전문 세무 인력이 부족한 중소기업의 경우 세무 처리나 신고에 어려움이 따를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세무 처리나 신고에 어려움을 겪는 중소기업의 세무쟁점을 해소할 수 있도록 국세청에서는 중소기업 세무 컨설팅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세무 컨설팅 제도란 중소기업과 국세청이 세무 컨설팅 협약을 체결해 세무검증 조사에 대한 불확실성을 사전에 해소할 수 있도록 정기 또는 수시 컨설팅을 실시해 기업의 성장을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신청 대상은 신청일의 직전 사업연도 수입금액이 백억 원에서 천억 원 미만 중소기업 법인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 뉴딜 기업, 혁신 중소기업, 벤처기업, 뿌리기업, 사 차 산업 관련 기업 등이 우선 선정 대상이며 주식을 명의 신탁한 사실이 확인되거나 조세범으로 처벌받은 이력이 있는 경우 등은 제외됩니다. 국세청은 기업이 컨설팅을 신청한 경우 서면 심사를 통해 지원 대상을 선정하고 세무 컨설팅 협약을 체결합니다. 이렇게 협약을 체결한 기업에 대해서는 연 일 회 정기 세무 컨설팅을 진행하며 기업의 요청이 있는 경우 수시로 세무 컨설팅도 가능한데요. 컨설팅 기간은 수익금액 백억 원에서 오백억 원 미만은 일 년, 수익금액 오백억 원에서 천억 원 미만은 이 년으로 직전 사업연도 기준 수입금액에 따라 달라지며 특히 협약 기간 중 수입금액이 천억 원 이상이 되더라도 협약은 유지됩니다. 계속해서 정기 세무 컨설팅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다 자세히 알아볼까요? 정기 세무 컨설팅은 연 일 회 삼 일 이내 범위에서 실시하며 컨설팅 시점에 신고기한이 도래하지 않은 사업연도에 대해서만 확인 검토하는 것이 원칙인데요. 다만 컨설팅 기업이 컨설팅 시점에서 신고기한이 경과한 사업연도에 대해서도 세무 컨설팅을 요청하는 경우에는 가능합니다.
정기 컨설팅은 협약기업과 전담팀이 충분히 협의하여 기업이 선호하는 컨설팅 방식으로 원하는 시기에 진행합니다.
이렇게 세무 컨설팅 제도는 기업과 국세청이 상호 신뢰, 협력 단계 하에서 세무 문제를 함께 협의 해결해가는 제도로 세무 문제에 관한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해 필요한 경우 현장 출장을 실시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컨설팅 기업이 국세청 전담팀에 공개한 세무 문제에 대해서는 상담과 서면 답변을 신속 정확하게 제공하는데요. 이때 국세청이 공개한 세무 문제는 국세기본법상 비밀유지 원칙이 철저하게 적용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드는 궁금증 하나, 협약 체결 법인은 전담팀에게 모든 세무 문제를 공개해야 하는 걸까요? 세무 문제 공개 여부는 법인의 자율의사에 맡기고 있는데요. 다만 공개하지 않은 세무 쟁점이 추후에 확인되는 경우 해당 쟁점에 대해서는 과소신고 가산세 면제나 신고 내용 확인 대상 제외 혜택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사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세청 전담팀은 정기 및 수시 컨설팅뿐만 아니라 컨설팅 법인의 특성에 맞는 공제감면 제도와 세법 개정 사항 등 맞춤형 세무정보를 뉴스레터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컨설팅 기업 중 희망하는 법인에 한해 컨설팅 대상 사업연도에 대한 성실신고 검증을 실시하는데요. 성실신고 검증은 감청조사 수준의 검증을 실시하고 그 결과 성실납세 이행 법인으로 인정되는 경우 검증 사업연도에 대해 정기 세무조사 면제 혜택을 부여합니다. 그렇다면 세무 컨설팅 협약 체결 기업에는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세무 컨설팅 협약 체결 기업이 알앤디 세액공제 사전심사를 신청하는 경우 우선 심사하여 세액공제 적정 여부를 사전에 신속히 확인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전담팀에서 과세 자료와 함께 경정청구 처리 등 세원관리 업무를 전담해 일괄 처리함으로써 일원화된 납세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데요. 또 공개 질의한 사실대로 특정한 거래 또는 행위 등을 이행한 경우에는 답변 내용에 해당하는 부분은 신고 내용 확인 및 감면 사후관리 대상에서 제외되며 컨설팅 이후 전담팀의 답변 내용과 다르게 과세 처분이 되더라도 컨설팅 답변 내용에 대한 과소신고 가산세는 면제됩니다. 이 밖에도 성실신고 검증 결과 성실납세 이행 법인으로 인정되면 검증 사업연도에 대해 정기 세무조사 면제 혜택을 부여합니다. 한편 세무 컨설팅을 신청하고자 하는 법인은 칠월 일일부터 오는 구월 삼십일까지 홈택스 또는 관할 지방국세청 법인세과에 우편 또는 방문 접수를 통해 신청할 수 있는데요. 이때 제출할 서류는 중소기업 세무 컨설팅 신청서와 사업 현황 및 조직 출자 관계 자료, 기타 협약 체결 심사에 참고가 되는 서류입니다.
적극적인 소통으로 기업의 세무상 애로사항을 파악해 해결하고 세무상 불확실성을 사전에 해소해 경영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중소기업 세무컨설팅 제도. 앞으로도 기업의 건실한 성장을 지원하는 든든한 지원군이 되길 기대하겠습니다.